비스밀라히르라흐마니르라힘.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이슬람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 슈크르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슈크르는 믿는 자들이 그들의 충실한 신앙의 표현 방법이며 모든 선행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슈크르는 성꾸란에서 때때로 신앙과 똑같은 의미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신앙을 가진 자는 지극히 정상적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릴 줄 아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이 없는 자는 하나님께 감사드릴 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꾸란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염원하니 내가 너희를 잊지 아니하니라. 그러니 나에게 감사하고 나를 거역하지 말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고귀하고 보다 완벽한 형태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수없이 많은 은혜와 더불어 그 모든 은혜를 사용할 수 있는 감각과 능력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세상으로 보내시어 누가 그분에게 복종하고 누가 그분의 뜻을 따르는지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의 편리를 위해 만든 모든 것들을 다만 인간들이 그들의 편리를 위해 활용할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치 손님처럼 잠깐 살고 이 세상을 떠나는 인간들을 위하여 이 세상에 너무도 많은 훌륭하고 완벽한 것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분의 이러한 헤아릴 수 없는 은혜를 우리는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경험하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있는 심장은 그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다음의 성꾸란 구절은 이 세상이 인간을 위해 마련된 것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 속에 있는 모든 것이 너희에게 유용하도록 하였으며 그분의 은혜를 보이게 또는 보이지 않게 너희를 위해 완성하셨음을 너희는 알지 못하는가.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해 잠시 생각해 봅시다. 이 은혜들은 또한 우리에게 어떤 경로를 통해서 베풀어지는지 숙고해 보십시다. 나무의 열매를 예를 들어보면 우리는 이 열매가 단 한 번의 짧은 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사과 한 알의 은혜가 베풀어지기까지는 여러 단계와 시간이 걸립니다. 한 방울의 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대기의 운행과 구름이 비가 되어 대지로 떨어지는 과정을 거쳐 우리는 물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한 줄기의 햇빛도 지구의 자전과 태양의 움직임 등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엄청난 힘의 과정을 거친 후에 우리에게 비로소 도달하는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모든 은혜는 그에 대한 감사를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에 대해 감사해야 함은 말할 나위 없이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모든 은혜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가 부여받은 능력으로 감사드릴 수 있습니다. 젊은이의 활기찬 에너지와 노년의 현명함, 그리고 소유한 재물이나 지식 등 우리는 감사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희사금을 내는 것, 이슬람 지식이나 그 외의 지식으로 나와 타인의 삶을 이롭게 하는 것, 이슬람의 진리를 전파하는 것, 시간과 돈을 낭비하지 않는 것 등등 감사할 수 있는 방법은 헤아릴 수 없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써 그 은혜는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감사할 줄 모른다는 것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줄어들게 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더하거나 줄이는 것은 우리의 판단과 행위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성꾸란에 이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너희가 감사한다면 내가 너희에게 이를 더할 것이나 너희가 감사하지 않을 때 실로 나의 벌은 무서우리라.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무엇을 마실 때나 먹을 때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음식과 물을 주시고 우리를 무슬림으로 만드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새로운 옷을 입으실 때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 하나님, 당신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당신께서 제게 이 옷을 입히셨습니다. 이 옷을 선을 행할 때 입게 해주시고 이 옷에 대한 보상을 제게 주시옵소서. 이 옷을 입고 악을 행하거나 이 옷으로 인해 저에게 주어질 벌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가장 큰 감사는 반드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서 도움을 주는 모든 사람들, 부모와 배우자, 친구와 이웃, 모든 무슬림 형제 자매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고마움을 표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사람들에게 감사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도 감사하지 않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하신 기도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훔마 아인니 알라 디크리카 와 슈크리카 와 후스니 이바다틱. 오 하나님, 당신을 염원하고 당신께 감사드리며 당신께 가장 잘 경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꿀루 꺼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루라힘.